제게는 사귄 지 일 년 조금 넘은 남친이 있어요. 사귀면서 중간중간 친한 여사친이 있단 얘긴 들었는데 친한 친구 사이라길래 별 의심 안 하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사귄 지 일 주년이 다가왔을 무렵 우리 일 주년 때 서로 커플링 하나씩 맞출래? 나 커플링 한 번도 안 해봐서 해보고 싶어.
야, 그깟 커플링 뭐하러 해? 그거 안 하면 사랑이 편하네? 네 말대로 커플링 맞췄다 치자. 근데 만약에 잃어버리게 되면 왜 소중하게 안 다뤘냐부터 시작해서 날 생각하는 마음이 소홀해진 거냐, 대체 뭐랬길래 반지를 뺐다가 분실한 거냐 등등 싸울 일만 많아질 텐데 그럴 바엔 아예 애초부터 커플링 안 하는 게 나은 생각인 것 같은데?
아니 누가 들으면 내가 마녀라도 되는 줄 알겠다. 잃어버리면 어쩔 수 없는 거지. 고의로 잃어버린 것도 아닌데 설마 내가 그걸로 뭐라 할까? 그리고 애초에 싸워도 너가 거짓말하다 걸려서 싸운 거지 내가 잘못해서 싸운 적은 없었잖아.
아무튼 커플링은 좀 그래. 좋은 의미로 맞췄다 해도 결국 신경 쓸 수밖에 없잖아.
이렇듯 남친의 완강한 태도에 어쩔 수 없이 커플링은 포기했는데 어느 날 남친 손가락에 반지가 껴있더라고요. 어? 이 반지 뭐야? 혹시 내가 한 말 때문에 커플링 맞춰온 거야? 오, 좀 감동인데? 근데 커플링을 왜 이 손가락에 껴놨어?
응? 커플링? 아 이런, 빼고 온다는 걸 깜빡했네. 이왕 이렇게 된 거 당황하지 말고 최대한 당당하게 나가자. 이거 커플링 아닌데? 이거 우정반지야, 우정반지.
우정반지라고? 누구랑? 남자들끼리도 우정반지해?
내가 미쳤냐 남자랑 하게? 나랑 팔 년지기 친한 여사친이 있다 했지? 이거 걔랑 맞춘 거야. 혹시 미리 말해두겠는데 괜한 오해는 no no해. 걔랑 진짜 친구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니까.
너 진짜 웃긴다. 나랑은 커플링 맞추기 싫다더니 이건 내가 네 여사친보다도 못한 존재란 소리잖아. 아니 여사친이랑 우정반지 하면 그건 안 잃어버릴 자신이 있나 봐? 나한텐 온갖 핑계로 하기 싫다더니 이럴 거면 여사친이랑 만나지 왜 나랑 만나?
우정링이랑 커플링이랑 같냐? 우정링은 말 그대로 우정링일 뿐 사랑 감정 없이 퓨어하게 우정에 대한 감정만 담은 반지라고. 내가 누누이 말했잖아. 내 여사친이랑은 둘이 무인도에 떨거나도 세상 안전한 사이라고.
언제는 반지 끼는 순간 좋든 싫든 신경 써야 돼서 질색하더니 네 여사친이랑 끼는 반지는 그렇게 좋았나 보다?
그게 아니라 커플링은 잃어버리지 않을까 노심초사하면서 껴야 되는 반면 우정링은 잃어버리면 그냥 마는 거지. 친구 사이에 그걸로 걸고 넘어지진 않을 거 아니야.
너가 만약 반지 잃어버려도 너한테 걸고 넘어지겠다는 소리는 나도 안 했는데? 고의로 잃어버린 건 어쩔 수 없다는 식으로 분명 얘기했는데 너가 그래도 싫다며. 근데 내 앞에선 그 여사친이랑 맞춘 반지가 자랑인 양 끼고 왔니?
무슨 또 자랑인 양 끼고 왔다 그래. 그런 거 아니야. 당당하니까 그랬어. 당당하니까. 속이는 게 더 나쁜 거라 생각해서 그냥 끼고 온 거라고.
놀고 있네. 당당하게 끼고 오긴 개뿔. 보나마나 여사친이랑 놀다가 중간에 급하게 오느라고 반지 낀 거 깜빡한 거겠지. 딴 여자한테 피해주지 말고 그냥 그 여자랑 둘이서 평생 물고 빨고 살아라. 서로 갈 길 가자.